에스겔 25장에 유다를 중심으로 세 그룹이 나옵니다. 암몬과 모압, 에돔과 블레셋이 나옵니다. 3절에 이스라엘의 땅이 황폐할 때에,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네가 그들에 대하여 아하 좋다 하였도다. 남의 불행을 보고 아하 좋다 했도다. 비판은 파괴적 에너지가 나옵니다. 비판하면 독이 나옵니다. 전갈, 뱀, 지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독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에프킬라나 몽둥이가 필요합니다. 독으로 살면 안 됩니다. 비판보다 감동이 훨씬 더 낫습니다. 감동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옵니다. 동창회가 지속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학교 다닐 때에 똑똑한 친구들 때문에 지속 가능한 것이 아니라 감동하는 친구들 때문입니다. 너 이번에 승진했다면서, 큰애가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갔다면서, 이렇게 감동시켜주는 친구들 때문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시므이가 그렇게 저주할 때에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나를 배신하는데 저주하게 그냥 버려두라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비판보다 감동이 훨씬 더 낫습니다.